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5월 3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우리가 함께 변화와 회복을 주제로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이번 주의 주제는 마음의 건강, 마음의 변화와 회복입니다. 오늘은 어제 주일 설교 말씀 다시 한번 함께 묵상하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12장 2절과 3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로마서 12장 2절 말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는 이 말씀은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씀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저에게 정말 말씀하기 원하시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를 정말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나의 삶이 주님 앞에 예배가 되기를, 그리고 내가 주님을 누리고 주님께서 주신 인생과 오늘을 누리는 것을 하나님은 정말 원하십니다. 그런데 마음이 새롭게 되지 않고는 우리의 삶은 변하지 않기에 주님은 우리에게 거듭해서 나의 생각이, 마음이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마음이라는 말을 영어 성경과 원어에서는 마인드라는 단어를 쓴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음이라는 말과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더욱 구체적입니다. 마음이라고 하면 왠지 하트, 영혼과 같은 추상적인 느낌이 있는데 마인드라고 하면 우리의 생각, 마음의 자세, 그리고 세상을 보는 시각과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는 종종 무슨 일이든 성실히 하거나 상황에도 불구하고 인내하고 기쁨을 잃지 않는 사람들을 볼 때에 저 사람은 참 마인드가 좋다, 마인드가 남다르다라는 말을 합니다. 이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마음을 새롭게 하라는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인드셋, 세상을 보는 시각, 사고방식, 그리고 우리 안에 생각의 밭을 새롭게 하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새롭게 되지 않는 한 우리가 원하는 삶의 변화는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현실에서 행복을 느끼지 못할 때, 어려운 상황으로 인해 고통스럽고 원망스러울 때, 그때 정말 바뀌어야 되는 것은 상황이나 환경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이 아니고 바로 나의 생각이라고 합니다. 내가 바뀌어야 합니다. 나의 마인드가 바뀌어야 합니다. 얼마 전에 개인적으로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예배 때 몇 번 불렀던 은혜라는 찬양. 내 삶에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었고 모든 것이 은혜라고 찬양하고 묵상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내가 알고 깨닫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웠습니다. 은혜는 우리가 마음으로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 삶에 하나도 은혜로 다가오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일 그 은혜를 깨닫고 바라보고 고백하게 되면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나 자신의 시각, 바로 나의 마인드가 바뀝니다. 그렇게 될 때 나의 오늘 잃었었던 감사가 생기고 기쁨이 회복됩니다. 그리고 정말 나의 오늘이 바뀌고 나의 삶이 바뀌게 됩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는 말씀은 이런 것 같습니다. 설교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생각이 건강해야 인생이 건강해진다. 정말 맞는 말씀 같습니다. 나의 생각, 나의 마음이 병들었을 때 누구도 건강한 인생, 행복한 인생을 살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인생을 참 누리지 못하는 우리들, 기쁨과 감사와 만족으로 우리의 오늘을 채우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정말 시급한 것은 다른 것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각, 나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건강한 마음을 갖는 것이고, 그래야만 우리의 삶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건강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 두 가지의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나눴습니다. 첫 번째, 그릇된 생각으로부터 나의 마음을 보호해야 한다. 두 번째, 매일 진리의 말씀으로 나의 생각, 마음을 채워야 한다. 부정적인 생각을 반복하게 되면 그것이 나에게 너무나 당연한 것이 됩니다. 발로 자꾸 밟는 곳이 다져지고 길이 되듯이 아무리 거짓된 생각도 자꾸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진리처럼 되어버립니다. 특히나 사단이 던져주는 거짓 메시지와 부정적인 생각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사탄이 우리를 조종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 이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하고 도전이 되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사단은 우리를 조종하며 우리의 생각을 바꾸지 못합니다. 대신에 우리가 속음직한 거짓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집니다. 그것을 붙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들이지요. 저 사람은 나를 싫어하는구나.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데 이 기도가 응답이 되겠어? 등등. 생각의 주도권은 우리가 갖고 있다고 합니다. 누구도 나의 생각, 마인드, 나의 마음을 바꿔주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의 로마서 말씀도 마음의 새롭게 함을 받으라 라고 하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성경은 종종 스스로 돌이켜 라는 말씀을 하지요. 우리 마음의 주도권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지켜야 합니다. 생각해야 할 것과 생각하지 말아야 할 것, 묵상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 놓아야 될 것을 분별하고 지켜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날마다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에 대한 말씀처럼 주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며 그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을, 마음밭을 채워야 하는 것이지요. 복 있는 사람, 그는 왜 복이 있는가? 어떻게 복을 받는가? 무엇이 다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을 숙제나 짐으로 여기지 않으며 주야로 밤낮으로 자신의 마음을 채우기 때문이지요. 너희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복음은 우리의 영혼뿐 아니라 우리 영혼의 최종 목적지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삶을 바꾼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주님께서 거듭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의 생각을 바꿈으로 건강한 마음을 가짐으로 가능하다라는 것을 배웁니다. 우리 함께 한번 설교 말미의 그 말씀처럼 한 주간 동안 우리 내면에 한 그루의 나무와 같은 우리 마음을 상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그 나무를 건강하게 돌보는 일을 이번 한 주간 한번 실천해 보기를 원합니다. 땅을 기경하고 잡초를 뽑는 것, 부정적인 생각, 나쁜 생각, 습관적으로 가볍게 생각했던 사단이 던져주는 그 거짓된 생각들, 이런 것들을 분별하고 반대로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나의 마음밭을 그 진리로 채우는 것. 우리 모두가 이번 한 주간, 이 한 주간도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의 때 될 것을 소망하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깨끗게 하고 건강하게 하는 훈련을 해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그 가운데 우리의 인생이 건강하고 행복해지는 변화를 입을 수 있기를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음에 질문들을 가지고 함께 묵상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생각, 마음의 주도권은 자신에게 있다고 했습니다. 당신은 마음을 지키는 일을 소홀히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신의 생각과 마음 속에서 반복하여서 굳어져 버린 부정적인 생각, 거짓 메시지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한 주간 동안 당신의 마음을 건강하게 돌보기 위해 노력하고 시도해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이 시간 함께 묵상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건강한 마음 갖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정말 병들어 있고 너무나 연약하여서 우리의 정말 인생마저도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건강하게 살지 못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더 이상 습관적으로 부정적인 생각을 붙들으며 습관적으로 사단이 던지는 거짓 메시지를 내 것으로 삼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 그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일, 너무나 연약하여서 내가 할 수 없을 것만 같아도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간절히 정말 우리가 구하고 의지하오니 주님 도우셔서 정말 우리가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의 생각을 가꾸고 마음을 돌보는 일들을 정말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한 번에 되지는 않겠지만 우리가 마음이 바뀌는 일들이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연습하면서 정말 이뤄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건강한 마음과 생각을 갖게 하시고 그로 인해 우리의 세상을 보고 삶을 보는 우리의 시각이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